왜? 너 어디 가? 너 어디 갔어? 너 혼자 딴 데 갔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너 혼자 이상한 거, 너 뭐야, 뭐 대단한 거 혼자 먹는데? 야, 뭐야? 너 그러면 안 돼. 너 진짜 못된 아이다.
우후! 우후!
야, 비켜.
우후!
뭐, 뭘 먹은 거지? 와, 이거 봐. 완전 신기한 거다. 와, 대박이다, 이거.
우리 딱 천만까지만 모으자. 여기 천만 모으고 가차하러 가자.
와, 뭐야?
오케이?
어. 야, 얘들아, 이거 공격하고 있는 거 맞지?
아, 좀 오래 걸려 그거.
어.
어, 옆에 하나 더 있네. 두 개가 있어. 이거 봐봐.
두 개야? 어, 그러네. 야, 그 둘이 하는 게임인가?
역시.
대박. 여기가 짱이네.
여기가 노다지였네.
여기네. 여기가 노다지네.
빨리빨리 나와라.
하나, 둘, 셋, 넷.
빨리빨리 부셔라 이놈들아.
힘내라, 힘! 우리 친구들 힘내라, 힘!
빨리빨리 부셔라. 빨리빨리 부셔라 이 펫들아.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좀 더 빨리 부셔. 빨리 못 부셔?
우리, 우리 친구들 힘내라, 힘!
좀 더 빨리 빨리.
와, 대박!
허리를 좀 더 흔들란 말이야.
진짜 많이 줬어. 엄청 큰 거 줬어. 이거 봐. 보여?
오, 난 조금이.
이거 그렇게 펫을 막 악덕 사장처럼 굴리니까 안 나오는 게 아니야.
빨리 빨리! 밟아버리기 전에 빨리.
어머머머머. 얘들아, 너 천만 원 벌써 넘었어?
네.
뭐야?
저 아까 보물상자 한번 얻어가지고 여기서 갑부가 됐어요. 역시 인생은 한 방이지.
와, 부럽다.
부럽죠?
네.
부럽죠? 친구가 잘 되니까 보기 좋죠?
네.
<laughs> 뭐야, 착한 척 너! 빨리 빨리 부셔.
당신이 나쁜 거죠. 제가 착한 게 아니거든요.
착한 척 너.
당신이 나쁜 거지 제가 착한 게 아니라니까요?
뭐야? 팩들을 그렇게 너무 칭찬만 하니까 팩들이 기고만장해져서 안 부시는 거 아니에요.
어,
네? 당근과 채찍을 골고루 줘야 된다고요.
아니거든요?
당근과 채찍. 와, 여기가 진짜 최고다. 딴 데를 갈 필요가 없었어.
더, 딴 데 가면 더 최고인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그런 거야?
와, 선물 상자 나왔다.
뭐야!
대박. 대박.
나도!
천, 천사백이 돼버렸어.
너 그만 부셔요!
싫어.
아, 왜요? 나 안 부시고 있었는데.
가자, 뽑으러 우리.
아, 너 천사백만이잖아요!
가자.
나 한 번만 더 얻을게, 그러면.
가자.
나 딱 천삼백만, 천삼백만까지만.
가자.
그만하라고! 욕심아 그득그득 해가지고.
아니? 나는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야.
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가자고!
알았어, 알았어.
<laughs>
가자고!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드디어 여러분들 huge pet을 뽑을 때가 왔습니다. 가보시죠.
갑니다. 내가 먼저 뽑겠다.
돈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모았습니다. 그래?
제발. 똥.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아! 그만 나오라고 너!
아,
나도 한번 뽑아볼게.
두구두구두구두구두 똥! 아!
내가 뽑는다.
<clears throat>
아, 그만 나오라고!
다시 한번 뽑아야지.
어, 어, 어. 아, 다시 계속 뽑아.
아, 그만 나오라고!
Two hours later.
제발 좋은 거.
아, 너 그만 나와!
아니, 똑같은 애 계속 나오는데?
어, 망게임!
제발! 어, 뭐야!
제발.
나왔다! 레전더리!
나 안 해? 간다.
돈 얼마 있어요?
없어요.
이거 봐요, 여러분들. 너무 귀엽죠? 우와.
이 게임은 쓰레기 게임이야! 어떻게 한 번을 안 뜰 수가 있어. 저기는 네 번인가 세 번이 뜨던데. 나 망했어. 나 망했어.
아니야, 안 망했어.